너는 바닥
너가 어려움이 있니? 뭐 하는데?
지를
너의 컴퓨터 스크린의 위치를 찾는데 어려움이 있니? 위치시키는데 어디 사이에서?
오래된
정글, 뭐야? 오래된 커피와의 머그잔과 흩어진 종이들 사이에서의 그 종이들의 정글 사이에서 컴퓨터 스크린의 위치를 찾는데 어려움이 있니?
종
그러니까 엉망진창 이런 얘기지. 또는 너의 일터가 미니멀리스트의 꿈이니, 그러니까 깔끔한 이런 얘기 편안한 것 같아.
너의 음,
최소한의 것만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얘기하는 것 같지. 아무튼 뭐든지 간에 네가 깔끔하든지 또는 어, 지저분한지 상관없이 너의 일터는 드러낼지 모르죠.
너가 더러우든 드러낸
많은 걸. 뭐에 대해서?
너의 성향
너의 어, 성격에, 성향에 대해, 성격에 대해서. 주제. 모든 사무실 노동자 일하는 사람은 가지게 특정한 타입의 책상을 갖죠.
특정한
그들이 지니는. 그리고 많은 연구는 나타내기를 상태가 뭐의 상태가?
너의 책상
너의 책상의 상태가 영향을 줄지 모른다는 거죠. 어떻게 네가 일하는지에.
이런
그죠? 여기 일하는 방법에 영향을 준다. 이게 주제네, 이게. 그지? 근데 그것이 from to인데 뭐로부터?
그 아이디어
아이디어로부터. 어떤 아이디어?
무질서하게
무질서한 환경이 어, 창의성을 생산한다는 아이디어, 아이디어까지, 어떤 아이디어까지?
생산 너무 많이
너무나 많이 멍만 그 지저분한 것이 어, 집중을 방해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까지 해서 네가 일하는 어떤 방식에 영향을 줄지 모른다는 얘기죠.
방해할 수
의도적이든지 아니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지속적으로 언급을 만들고 있는 거죠. 우리 자신에 대한 뭘 통해서?
우리 개인적인 표현
우리 개인적인 표현을 통해서, 책상의 그 표현을 통해서. 오직 이게 one이 주어고요. of the 복수명사 나왔고, 그 다음에 꾸며주는 거고, 여기까지 나왔고, 이게 동사죠. 그지? 근데 뭐 중에 하나? 이유 중에 하나. 근데 어떤 이유?
물리적인
물리적인 공간 삽입, 뭘 포함한?
우리
사무실 책상을 포함한 물리적 공간이 그렇게 revealing, 드러낼 수 있다는 뭐에 대해서?
드러낸 자신
우리 자신, 우리의, 자- 우리에 대해서 드러낼 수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is that 이하인데, 그들이 필수적으로 어, 구체화하는 거죠.
그들이 수정 저.
뭐의 구체화? 많은 행동에, 시간이 갈수록 많은 행동에 구체화하기 때문인 거죠. 그 행동에 쌓이고 쌓여서 드러나는 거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하는 것 같죠. 네. 시험 내기 좋네.